양팔 벌려서 뒤에 있는 손잡이 꼭 잡습니다. 운행 도중에 옆이나 뒤를 쳐다보거나 위험한 행동을 하시면 안 돼요. 출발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고요. 뒤를 잡으셔야 될 것 같은데 잘 타시나 봐요. 출발합니다. 담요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담요가 모자라서 한 번은 못 하셨나 보네. 아이고 큰일이네. 이번 타임 어떡하지? 난장판 될 것 같은데. 여기 담요 돌리신 분들은 다 방송에 나가셔도 되는 거죠? 오케이, thank you. 출발. 자, 우리는 빠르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내가 한 삼십 분 전에 태웠는데, 아, 얘네 졸라 무서운 애들이에요. 아, 얘네가 좀 복장이 많이 무서워. 내가 얘들 때문에 아까 머리가 뽀개지는 줄 알았거든. 얘들이 어떤 애들인 줄 알아요? 봐봐. 오빠! 아, 방향 못 맞췄어. 아유, 나 죽어버려야 돼. 촬영을 한 달을 넘게 했는데 방향을 못 맞추네, 제기랄. 아, 얘들이 좀 많이 무서운 애들이라 방송 촬영하시면 안 돼요. 삼 초 줄게. 하나, 둘, 셋. 늦었네. 너 뒷모습이 무서워. 괜찮아? 어, 가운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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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빨간 입술 너. 어, 그래. 어, 어, 너 뒷모습 지금 되게 무서워. 뒤가 다 터졌어. 묶을 거? 안 묶을 거? 아, 그냥 할게. 한다. 자, 준비. 시. 좀 이따 하자. 자, 그리고 옆자리 자, 넘어가 볼게요. 조금 깔끔해 보이는 이미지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이거 왜 안 돌아가? 제 얘기라 기계도 말도 안 듣네. 여기 우리 하얀 티에 까만 바지 입고 있는 여자. 어우, 이미지 깔끔하네요. 죄송해요. 그 옆에 있는 남자가 잘 타나 봐요. 뒤를 안 잡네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는 좀 세게 하겠습니다. 너 때문에 지금 옆에 여자 죽을 뻔했어. 왜 안 잡는 거야? 뒤에를. 너 때문에 이 여자들 다 죽을 뻔했네. 저기서 어깨 손 올리고 구경하고 있네. 자기 자리 원위치. 이게 너 때문이야. 까만 조끼. 아, 또 뒤에 안 잡네? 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는 세게 갑니다. 어, 저 여자 어떻게 세상에 자리 잘못 앉아가지고 때문에 죽을 뻔했네.
아직도 이해를 못하네. 까만 조끼, 네가 뒤에 안 잡아서 이렇게 된 거라니까? 아, 이해를 못하네? 그리고 어, 여기 두 분은 무슨 범죄자는 아닌 것 같고요. 혹시 방송에 나가면 안 돼서 까만 모자에 까만 마스크에 까만 잠바를 입고 놀이기구는 타야 됐고 방송은 나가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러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면 죄를 진 거예요? 예? 혹시 현상수배 떴니?
자, 다음 TRIP 끝났습니다. 잠시 후 차에서 만나러 나갔습니다.
아니야? 아니 뭐야 도대체. 자, 이렇게 갑니다. 이번에 다시 한번 이제 반대쪽에 있는 또 다른 담요를 만나보러 갑니다. 여학생 똑바로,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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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까만색 여자 똑바로 안 앉으면 거기 세게 한다고. 옆에 보고 있는 여자 너 때문에 세게 한다고. 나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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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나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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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너 때문에 세게 한다고. 아유, 이 불쌍한 여자는 아까부터 계속 떨어지네. 이씨. 똑바로 똑바로. 다시 갑니다. 어, 도 뒤에 안 잡네. 나 세게 한다. 어? 발차기를 잘하는구나. 친구를 올라타는구나. 여자끼리 이게 되는구나. 옆차기. 아니네. 아, 친구 다리 잡고 던지기. 뭔 소리야 이거. 왜 이래? 원위치 삼 초. 하나 둘 가면서 빛 들어. 바닥에 빛, 바닥에 빛, 친구 빛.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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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됐어. 아이씨, 놓쳤네. 다시 도전. 바닥에 빛, 내 친구 빛. 자, 빛 이리 와. 잡았어. 아유 씨, 실패. 다시 잡아. 됐어. 뛰어. 실패. 마지막 기회 삼 초. 하나 둘 셋. 어, 실패. 뒤에 잘 잡아요.
자, 이제 사인 받을게요.
양팔로. 음. 자, 이제 다시 가고요. 요번엔 또 다른 담요, 핑크 담요 만나러 갑니다. 옆에 보디가드가 있어요. 잘 잡아줄 것 같습니다. 자, 요번엔 약속대로 핑크 담요, 아, 보라 담요, 아, 이쪽 자리. 여기 괜찮죠? 해도 되죠? 하면 안 돼요? 왜 탔어, 그러면? 그 남자를 못 믿는 거야?
자, 손 만세. 손 만세.
그 남자는 무릎이 괜찮은 거예요?
자, 앉았다 일어나시고 시청식 반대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일부러 그 상처난 것처럼 이렇게 보이려고 하려고 타투를. 아니에요? 아니, 뭐야 도대체. 남자 믿어요? 믿어요? 그래요. 그러면 그 남자가 지켜주겠지. 자, 어디 보자고요. 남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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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하는데.
믿는다며. 저 믿음을 줘요, 남자. 아니, 웃지 말고. 아니, 손을 놔서 좀 어떻게 좀 해봐봐. 아니, 이 남자가 도움을 안, 엄마? 자기 배치기만 하고 있네? 엄마? 아, 이 남자가 기술이 좋네. 여러분 못 보셨죠? 왼쪽 다리 갔다가 거는 척 하면서 담요끈을 다 풀어버렸네? 야, 이게 기술이 좋네. 이거 조금만 더 하면 그 위에 있는 리본도 풀리는 거 아니야? 어디 한번 해볼까? 일단 참을게요. 자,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우리 그 아이들. 저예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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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준비. 아, 뒤 돌지 마. 너네 뒤가 되게 부담스럽다니까? 돌, 돌지 마, 돌지 마. 어, 그래. 저, 자, 저 이제 가요. 저예요. 이제 외쳐야지, 아까 했던 거. 음.
자, 한번 좀 빡세게
아, 어떻게 이뻐서. 아우. 어, 내 자리 어디 갔지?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네 친구 저기 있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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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와! 너 왜 자꾸 그 남자만 만져? 네 스타일이야?
자, 꺾어드릴게요.
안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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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려드릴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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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자, 우리 아예 딱 잡아할게요.
아니, 나 여기 구렁담요 여기 하려고 그랬다가 씨, 망했네.
남자가 지금 가운데 타고
자, 계속 갑니다. 자, 우리 여기 세 명 담요 좀 정리할게요. 네. 자, 조금만 시간 줄게요. 담요 빨리 정리하세요. 어, 조금 끝. 다시 시작. 어, 미안해. 넌 아저씨를 믿니? 날 왜 믿는 거야 도대체? 그렇지. 손으로 담요를 잡아 올려. 잘한다. 담요를 잡아서 올려. 뒤집어 까. 잘한다. 또 가? 나 가요? 아유, 뒷모습 이뻐라. 아유. 자, 이제 다음 번호는 여기 하얀 티에 턱수염을 그리고 있는 모자 뒤집어 쓴 남자분 그쪽 갈 겁니다. 기대하세요. 나라라 민규. 어, 쏨다? 쏨다? 한국분이 아닌가 봐. 영어로 할까? 어, 어, 라이, 라이, 라이트, 어, 사이드, 어, 쭉쭉쭉. 어, 라이트 사이드 쭉쭉쭉. 쭉쭉쭉 쭉쭉. 오케이, thank you.
자, 지금 밑에 있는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했어. 저기 맨 밑에 봐봐, 제일 가운데 의자 제일 가운데 하얀색 여자가 옆에 있는 여자한테 설명을 해. 떡볶이를 먹으면서 야, 저 남자가 점프 뛰는 남자인가 봐. 떡볶이를 계속 찍어. 그러면서 설명을 해. 저 남자가 점프 뛰는 남자인가 봐. 어, 계속 설명해. 괜찮아. 자, 기대에 부응하는 점프 보여줍니다. 아, 나릅니다. 민규 준비. 하나, 둘, 셋! 여러분 박수 좀 쳐줘야지. 안에, 안에 있는 사람들 말고 밖에 있는 사람들, 당신들은 뒤에 가봐.